A라는 집합은 x, y를 모아놨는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이고 xy는 정수래요. 그 다음에 B라는 거는 x들을 모아놓는데 x가 k 이하의 자연수래. X는 이거인 자연수. 그랬을 때 k가 자연수래요. K도 자연수. 자, 그랬을 때 NA 더하기 NB 얘가 11이다. K를 구하시오. 어떻게 할까요? B는 정확하게 못 구해, 아직은.
그럼 A부터
근데 A는 정확하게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그럼 A부터 구하자, 그지? 근데 이걸 봤더니 정수래. 제곱해서 더해서 1이 돼야 돼.
4개.
그러면 1, 0, 0, 1이지.
네. 마이너스
그럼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두 개씩 나오겠죠. 그지? 그럼 몇 개 있어?
4개.
4개 있어. 굳이 적자면 이렇게 적으면 되지. 1, 0, 1, 마이너스 1, 0, 1. 그 다음 0, 1, 1, 0, 마이너스 1, 1. 이렇게 있는 거지. 그래서 4개야. 그럼 얘가 4개란 소리야.
그럼 K가
그치?
네.
그럼 무조건 얘는 몇이어야 돼?
7.
7로 고정해야 돼. 그치?
네.
근데 보면 얘가 뭐냐면 x들을 모아놓는데 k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래.
네.
그게 7개 있다는 소리는 1, 2, 3, 4, 5, 6, 7 이란 소리잖아. 그래서 k가 몇이다? 7이다. 그치? 쉽죠?